짐승의 심판 제천백이십오 화 새로운 질서, 국민의 시대. 시놉시스. 진실이 드러났습니다. 국민은 길을 선택했습니다. 이제 국민은 스스로의 힘으로 새로운 질서를 세울 것입니다. 사백팔 조의 행방은 국민의 손에 돌아왔고 짐승의 심판은 국민의 시대를 열어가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. 장면 일 국민의 회의. 무대 위 국민 대표들이 모여 새로운 질서를 논의한다. 국민 대표 A 우리는 이제 스스로의 힘으로 나라를 세울 것입니다. 장면 이 새로운 제도. 국민들이 금고 앞에서 새로운 규칙을 세우는 장면. 나레이션 진실은 제도가 되고 국민의 힘은 질서가 됩니다. 장면 삼 그림자의 흔적. 무너진 그림자의 잔해 위에 국민들이 깃발을 세운다. 나레이션 거짓은 사라지고 국민의 시대가 시작됩니다. 장면 사 미래의 선언. 해훈이 국민들과 함께 목소리를 높인다. 해훈 짐승의 심판은 끝났지만 국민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. 탈무드식 풍자대사. 질서는 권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.